안녕하세요. 서울시 지체장애인협회 송파구지회 장애인활동지원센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영상을 통해 스마트폰을 이용한 전자바우처 결제 방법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와 NFC를 켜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NFC를 2초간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위아래 버튼이 활성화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NFC 두 개의 버튼이 활성화돼야 핸드폰에 행복카드 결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자바우처 앱을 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앱을 켜셨으면 비밀번호를 입력 후 로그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화면에 있는 빨간색 동그라미 표시에 자동 로그인 체크하시면 다음부터는 비밀번호 입력 없이 로그인이 자동으로 됩니다. 로그인하신 후 들어가셨으면 서울시 장애인협회 송파구지회 창이 나타나는데 창을 한번 클릭해주세요. 그 다음 나타나는 장애인 활동 지원창을 또 한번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보건복지부 지원창이 하나만 나오시는 분도 있고 시도 추가 지원, 시군구 추가 지원 총 3칸으로 나오는 지원사들도 계실 겁니다. 해당 칸은 수급자마다 상이하기 때문에 보건복지부 칸만 있을 경우 보건복지부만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카드 결제를 해줍니다. 영상에 나오는 것처럼 카드를 핸드폰 뒤에다가 태그해 주시면 됩니다. 핸드폰 NFC 읽는 칩 위치가 다 다르므로 카드가 잘 안 찍히는 분은 카드 위치를 변경하면서 찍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서비스 시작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누르시고 다음 창에서 활동보조 창을 다시 또 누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잔액과 시간이 얼마 남으셨는지 확인하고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활동보조 시작이 완료되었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확인을 누르면 마지막 창이 나타나며 서비스 시작이 완료됩니다. 서비스 시작 완료 후 가사, 신체, 사회활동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진행하신 후 서비스가 끝나셨으면 이번에는 서비스 종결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전자바우처 앱으로 들어가 카드 결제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 후 다시 행복카드를 핸드폰 NFC의 위치에 맞춰 찍어줍니다. 그리고 서비스 결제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근무 시간을 확인하시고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영상을 보시는 것처럼 총 시간과 잔여 시간을 확인하고 각 활동한 시간에 시간을 입력해줍니다. 그리고 잔여 시간이 0이 되었는지를 확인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다음으로 확인을 다시 눌러줍니다. 마지막으로 제공 시간을 확인해 주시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이것으로 서비스 결제까지 완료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전자바우처 서비스 시작과 결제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 끝까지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